7과 오늘 본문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자, 7과는요, Find your dream, 너의 꿈을 찾아라 라는 뜻으로 이제 나오는데, 여러 가지 직업이나 뭐 이런 것들, 영화 제작과 관련된 직업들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아주 좀 흥미롭고 이런 내용들이니까 한번 선생님하고 해보도록 합니다. 자, dream. 자, 관심이나 적성에 맞는 진로 탐색이라고 되어 있죠. 자, 이번 과에서 우리가 이제 중점적으로 봐야 할 것들을 선생님 설명할게요. 관심을 묻고 답하는 내용들이 있어요. 관심을 묻고 답하는 거. What are you interested in? 자, be interested in 하면 어디 어디에 흥미가 있다 이런 뜻이야. What are you interested in 하니까 I'm interested in cooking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in은요, 얘들아, 전치사죠. 그죠? 전치사 다음에는 뒤에 뭐 나와야 됩니까? 명사가 나와야 되죠. 그죠? 그래서 what are you interested in? I'm interested in cooking. 이렇게 cooking하고 ing가 나왔어요. 동명사가 나왔습니다. 알았죠? 그냥 명사가 나올 수 있어요. I'm interested in movie 나올 수도 있어요. 그죠? 명사가 나올 수도 있지만 우리가 동사를 쓰고 싶을 때는 ing를 붙여서 써야 한다 이런 말이에요. 그 다음에 what do you want to be in the future? 자, 너가 미래에는 무엇이 되고 싶어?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I want to be a chef. 나 셰프가 되고 싶어. 이렇게 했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언어 형식이 이제 grammar인데, grammar를 보면 a lot of people are working hard to create this movie. 자, 많은 사람들이 are working, 일을 하고 있어요. 이런 말이죠. 현재 진행형이죠. 그죠? 힘들게 일을 하고 있어요. To create this movie. To 부정사가 나오는데 to 부정사는 우리가 세 가지 용법이 있었어요. 그죠? 자, to 부정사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동사를 활용해서 뭘로 만드는 거야? 명사와 형용사와 부사를 만들어내려고 하니까 동사에다가 뭐를 붙여서 to라는 장치를 붙여서 자, 명사의 역할과 형용사의 역할과 부사의 역할을 하도록 만들어서 쓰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to create this movie 하면 이건 해석 어떻게 될까요? 응? 이 영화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되겠지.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되는 요거는 어떤 용법이야? 명사, 형용사, 부사 중에서. to부정사의 무슨 용법이에요? 부사적 용법이죠. 부사적 용법. 그죠? 부사적 용법. 자, 그리고 이게 지금 주어 동사하고 완벽한 문장으로 끝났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뒤에 나올 수 있는 거는 보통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 대다수고 때에 따라서는 형용사적 용법도 될 수 있지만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할 때는 부사적 용법이죠. 그 다음 Max gets too excited. 자, 맥스가 get excited 하면 너무 흥분돼, 너무 신나 이런 뜻이야. 뭐뭐 할 때, when이라고 하는 건 뭐뭐 할 때죠. 뭐 할 때. A lot of people are around. 많은 사람들이 주변에 있을 때라는 뜻이죠. 자, 그래서 when이 언제라는 의문사도 있지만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로 뭐뭐 할 때라는 뜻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 조금 넘어갈게요, 얘들아. 요거는 넘어가서 자, 여기를 한번 볼게요. 자, 영화 제작과 관련된 다양한 직업입니다. 잘 모르는 직업에 체크하고 동영상 보고 어떤 일을 하는지 알아봅시다. 이건 이제 아마 학교에서 선생님하고 하게 될 거고요. 선생님하고 지금은 이제 location manager가 뭔지, film director가 뭔지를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location manager라고 하는 거는 우리나라 말도 location manager라고 해요. 근데 이 사람들은 뭐 하는 사람일까? 이 사람들은 영화나 드라마나 뭐 예능이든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 장소 섭외하는 사람이에요. 장소 섭외하는 사람. 장소를 섭외하는 사람을 우리가 location manager라고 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film director는 뭐 할까? Film director. Director의 뜻이 뭐예요? 어? 감독이죠. 그래서 영화 감독입니다. 영화 감독. 자, animal wrangler. Animal wrangler는 동물 조련사입니다. 조련사. 동물 조련사. 자, Director of Photography. Director of Photography는 뭘까요? 이렇게 했을 때 촬영 감독입니다. 촬영 감독. 자, Foley artist는 우리나라 말도 Foley artist라고 해요. 근데 이 사람은 뭐 하냐면 우리나라 말로 하면 약간 뭐랄까 음향 감독이라고 해야 되나? 음향 감독? 감독은 아니고 이거는 음향을 만들어내는 사람이야. 음향 아티스트라고 할게요. 음향 아티스트라고. 알죠? 뭐 이렇게 문 쾅 닫는 소리라든지 뭐 파도가 친다든지 물 떨어지는 소리 뭐 이런 거 맞는 소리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 실제로 맞아서 나는 소리가 아니잖아. 그지? 그런 것들 어떻게 다 음향을 만드는 거죠. Film editor. Edit가 무슨 말이에요? Edit. Edit. 편집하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영화 편집자입니다. 영화 편집자. 알겠습니까? 자, 이렇게 movie에 관련된 다양한 직업들이 있는 거를 봤어요. 자, 그 다음에 밑에 보면 he is the head chef. 그는 수석 요리사다. Head chef라는 건 가장 위에 있다라는 거야. 우리가 수석 요리사, 수석 수간호사 뭐 이런 말 쓰잖아. 제일 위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 직업 중에서. 그래서 그는 수석 요리사다. He's in charge of everything here. 자, in charge of가 무슨 뜻이에요? 뭐뭐를 담당한다라는 뜻이야. 뭐뭐를 담당하다. 나중에 이거 문제 풀 때 많이 나올 거니까 머릿속 잘 기억하세요. 뭐뭐를 담당하는 이런 뜻이야.
자, 평가 문제집 저기 앞에 앞쪽에 보면 단어 나오는데 보면 in charge of가 있을 거예요. 아마 한번 보세요, 얘들아. 평가 문제집 제일 앞에 7과 제일 앞에 보면 in charge of 있어요. 자, 잘 체크해 놓으세요. 그래서 he is in charge of everything here. 그는 여기에 있는 모든 것을 담당한다. 이런 말이에요. 책임을 가진다. 이런 말이에요. She always takes care of her dog. 자, 여기서 너희들 시험에 잘 나오는 거 하나 선생님이 얘기해 줄 테니 절대 까먹으면 안 된다. 자, she 다음에 always가 나왔죠. Always는 빈도 부사예요. 빈도 부사예요, 얘들아. 부사. 부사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죠. 맞지? 그런데 이 always에 뭐가 붙어 있어요, 뒤에? 원래 생긴 게 s가 붙어 있는 아이거든. Always 할 때 s가 붙어 있는 아이거든. 근데 she 다음에 우리 뭐 써야 돼요? 3인칭 단수, 현재면 3인칭 단수 takes를 써야 되죠. 근데 여기 always에 s가 붙어 있으니까 she always take care of her dog 적어놔도 우리 시각은 그게 틀린 건지 순간적으로 잘 못 알아챌 때가 있어. 그래서 이거 반드시 생각해야 돼요. 빈도부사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아이라서 만약에 뒤에 과거를 쓰거나 또는 현재 시제 3인칭 현재 시제 단수 이런 거 쓰는 거는 전부 다 s 붙이거나 ed 붙이는 거 이런 거 잘 확인해야 됩니다. 알겠죠? Always 말고 또 뭐 있어요? 빈도부사 중에서 s 붙는 거. Sometimes 이런 거 알았죠? 자, he sang a song to calm the crying baby. 자, calm이라고 하는 거는 형용사로 원래 고요한이라는 뜻이 있어. 근데 여기서는 지금 문장이 끝나고 목적어, 주어 동사 목적어로 끝나고 to calm the crying baby 하면 울고 있는 아이를 뭐 하기 위해서? 진정시키기 위해서 이런 뜻이야. 그래서 진정시키다라는 동사의 의미로 쓰인 겁니다. 여기서. 얘는 지금 고요한은 아니고 진정시키다라는 뜻으로 쓰인 거야. 그렇지만 얘는 형용사로 calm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 다음 4번 볼게요. He deleted the message by mistake. By mistake라고 하는 거는 실수로라는 뜻이에요. 실수로. 자, 실수로 메시지를 어떻게 했다? Deleted. Delete 하면 삭제하다라는 뜻이에요. The bear in this picture looks very real. 자, the bear in the picture. 그림 속에 있는 bear. 곰이 looks very real. Look이라고 하는 거는 감각동사거든요, 얘들아. 그래서 뒤에 형용사가 나옵니다. 이거 부사는 뒤에 있는 형용사를 수식하고 real은 실제 같은 이런 뜻이죠. 실제처럼 보인다 이런 말이고. This painting captures the girl's beauty very well. This painting, 이 그림은 capture, capture이라고 하는 거는 포착하다, 사로잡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잘 포착한다, 뭐를? 그 소녀의 아름다움을 매우 잘 포착한다 이런 말. 됐습니까? capture이라는 단어도 잘 알아두세요.
우리 캡처 쓰잖아, 캡처. 캡처, 사진을 캡처하세요. 이런 말 쓰잖아. 어? 그 순간적으로 포착한다. 이런 뜻이잖아. 그지? 그렇게 쓰는 거네. Let's make a movie. 영화를 만들어 보자. 이런 뜻이에요. Hi, I'm Jim Brown, the director of Happy Days. 자, 안녕하세요. 나는 Happy Days의 감독인 짐 브라운입니다. 여기서 콤마는 잠깐만요. 여기서 콤마는 동격입니다. 그래서 짐 브라운이 뭐 하는 사람이다. The director of Happy Days라는 겁니다. It's a movie about the friendship between Tom and his dog Max. 자, 그것은 영화인데 뭐에 관한 영화다. 뭐뭐에 관한 이런 뜻이죠. 뭐에 관한 영화냐면 about the friendship, 우정에 관련된 거야. 누구 사이? 자, between 뭐뭐 사이에 이런 뜻인데 보통 between은 A and B라서 두 개가 나옵니다. 뒤에. 그래서 탐과 그의 개인 맥스 사이에서의 우정에 관한 것이다. A lot of people are working hard to create this movie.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이게는 어렵게 힘들게가 아니고 열심히입니다. 열심히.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 아까 전에 앞에 선생님이 힘들게라고 했죠. 맞죠? 근데 그런 뜻도 있지만 이게 열심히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보통 쓸 때 we studied hard 이런 말 쓰잖아요. 우리가 열심히 공부한다 이런 말 쓰죠. 그래서 a lot of people are working hard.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뭐 하기 위해서? To create this movie. 이 영화를 만들기 위해서. 이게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었다. 그죠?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목적을 나타내는 거였고요. 자, do you want to meet some of them? 자, 얘들아, 여기서 to 부정사가 또 나옵니다. 잘 들으세요. 집중해서. 자, to 부정사가 또 나오는데 이 to 부정사는 무슨 용법일까요? 아까 to 부정사는 세 개의 용법이 있었지. 뭐 있었어요? 명사, 형용사, 부사. 아까 위에 to create this movie 이거는 문장이 끝났잖아. 그지? 문장이 끝났기 때문에 이건 부사적 용법이야. 그지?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으로. 그러면 이 to meet는 어떤 용법일까? 응? 명사적 용법이죠. 왜 명사적 용법일까? 왜 명사적 용법이냐면 want라는 동사의 목적어로 쓰였어. 목적어. 목적어. 그래서 이 목적어 자리에 들어오는 거는 명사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명사적 용법인 거예요. 이거 해석 어떻게 할까요? 뭐뭐 하는 것을 이라고 해석하겠죠. 그래서 do you want, 너는 원하니? 뭐를? 그들 중 몇몇을 만나보는 것을 원하니? 뭐뭐 하는 것을 원하니? 이렇게 됐죠. 자, 설명 잘 들으면서 필기하세요. 그냥 귀로만 듣고 있으면 절대 안 됩니다. 눈으로 글자를 보고 선생님 필기해 주는 거 잘 보고 필기를 쓰고 하는 거예요. 그래야지 자기게 됩니다.
자, 됐어요. 자, 그 다음 갈게요. I'm Anna and I found this beautiful beach. 나는 아나예요. 그리고 I found this beautiful beach. 나는 이 아름다운 해변을 찾았어요. I'm a location manager and my job is to find perfect places for shooting. 저는 location manager이고 그리고 내가 해야 할 일은 my job, 내 일, my 직업 이런 뜻도 있고 내 일이란 뜻도 있고 내 일은 is to find the perfect place for shooting. For shooting 하면 뭐뭐를 위해서잖아. for가 뭐뭐를 위해서잖아. shooting은 촬영이라는 명사예요. 촬영을 위해서 완벽한 장소를 찾는 것이에요. 자, 여기서 또 to 부정사가 나왔어요, 얘들아. To find. 맞죠? 여기서 또 to 부정사가 나왔는데 to 부정사 이거는 뭘까요? 주어, 동사. 자, 비동사가 나오고 난 비동사 뒤에는 항상 뭐가 나옵니까, 우리? 뭐가 나와야 됩니까? 주어 나오고 비동사 나오면 그 다음 뭐 나와야 됩니까? 보충 설명하는 보어가 필요하죠, 보어. 그죠? 보어 자리에는 명사나 형용사가 올 수는 있지만 to 부정사가 오면, to 부정사가 보어 자리에 오면 얘는 명사적 역할을 합니다. 명사적 용법입니다. 그래서 이 보어가 명사일 때는 주어와 내용이 똑같거든요. 그러면 이것도 그렇게 되는가 봐야 되겠죠. 우리가 검토를 해봐야 되겠죠. My job, 내 일이 뭐라는 거야? 완벽한 장소를 찾는 것이다. 그러면 주어와 지금 이 보어가 관계가 어떻게 똑같죠? 맞죠? 그러면 이거 우리가 배웠던 대로 이 문장이 잘 성립되어 있고 얘가 보어 자리에 왔으면서 명사적 용법이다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지금 너희들 보세요. 부사적 용법은 우리가 지금 문장 뒤에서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쓰였고 아까 동사 다음에 목적어 자리로 와서 명사적 용법이 있었고 보어 자리에 와가지고 명사적 용법이 있었고 문제 내고 싶으면 선생님이 어렵게 내고 싶거나 꼬아 내고 싶으면 얼마든지 많이 많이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 to부정사를 가지고. 알겠죠? 이런 거 나오겠죠. to부정사에 줄 꺼놓고 다음 밑줄 친 A와 여기다가 만약 A를 딱 적어놔. A와 같은 용법으로 쓰인 거, 같은 쓰임으로 쓰인 게 아닌 것은, 뭐 아니면 맞는 것은, 뭐 이렇게 뭐 이런 거 나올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런 거 구분할 수 있어야 돼. 근데 구분을 하려면 주어 동사 목적어나 주어 동사 보어 같은 이런 문장을 구성하는 걸 잘 끊을 수 있어야 돼. 끊어놔야 너희들이 아, 여기서는 이제 부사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of course it's not easy. 물론이야, 그건 쉽지 않아요. 하지만 I love my job. 나는 내 직업을 좋아합니다. I like to travel and enjoy challenges. 자, I like to travel. 나는 여행하는 것을 좋아하고 그리고 enjoy challenges. challenge라는 건 도전이죠. 도전을 즐깁니다. 이런 말이죠. 그죠? 즐기는 것을 좋아한다라는 말입니다. 자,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질문 있습니까? No?
I'm Peter, the director of photography for this movie. 자, 나는 피터고요. 나는 뭐 하는 사람입니까? 이 사람은? 촬영 감독이죠. 아까 전에 the director of photography는 선생님이 촬영 감독이라고 얘기했죠. 그죠? 촬영 감독. 저는 촬영 감독입니다. For this movie, 이 영화에 이런 뜻이죠. I'm in charge of. 자, 아까 전에 in charge of가 무슨 뜻이라 했어요?
오늘의 담당.
뭐뭐를 담당하는. 그런데 얘들아, 여기서 I 다음에 바로 in charge of를 쓰면 안 됩니다. I in charge of all the cameras 이런 식으로 써버리면 안 됩니다. 뭐가 없어요? 이렇게 되면. 문장 속에서 뭐가 없어요? 동사가 없죠. 그래서 여기에는 비동사를 써야 됩니다. I am in charge of all the cameras 이런 식으로 써야 됩니다. Today, Tom and Max are going to play together with a ball on the beach. 자, 여기서 이 to play는요, 얘들아. To 부정사의 to play가 아니고요. Be going to가 뭐예요? will하고 같은 뜻이죠. Will하고 같은 뜻이죠. 그래서 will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온 겁니다. 이거는. 알겠죠? 자, Tom and Max are going to play together. 자, 탐과 맥스는 함께 놀 거예요. With a ball, 공으로 on the beach, 바닷가 위에서 이런 뜻이죠. 바닷가에서 공을 가지고 함께 놀 예정이에요. 뭐뭐 할 예정이에요. 라는 뜻이죠. To capture their happy moments, I'm going to use drones. 자, 얘들아, 문장 앞에서 to 부정사가 쫙 나오고 콤마가 딱 찍혔어. 그럼 이 to 부정사는 무슨 용법일까? To 부정사 무슨 용법일까요? 부사적 용법입니다. 이거는 문장 전체를 수식한다고 볼 수도 있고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의미거든요. 뭐뭐 하기 위해서. 자, 이거는 내용을 불문하고 무조건 to 부정사가 나오고 콤마가 나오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의 완벽한 문장이 나온다면 얘는 앞에는 무조건 부사적 용법이에요. 그리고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들의 행복한 moment, 순간들을 사로잡기 위해서, 내가 그걸 이제 뭐지 포착하기 위해서 I'm going to use drone. 여기서 be going to 쓰고 동사 원형 쓰였죠. 그죠? I will use drones랑 똑같은 거죠. 근데 우리가 will을 쓰지 않고 be going to 쓰는 거는 자기가 그런 계획을 했다라는 거야. 조금 예정된 계획을 나타낼 땐 be going to를 써요. 그래서 나는 드론을 사용할 계획이에요. 이런 뜻이죠.
선생님, 저 콤마 있으면 무조건 그 나라가 부사적인.
그러니까 to 부정사가 문장 앞에 나오고 콤마가 붙으면 얘는 무조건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에요. 왜냐하면 뒤에 주어 동사의 완벽한 문장이 오기 때문에 어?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야. To buy tickets I 뭐 waited the time for 5 뭐 hours 이런 식으로. 이 이제 지금 the time이라는 거는 선생님이 지금 그거 뭐지 뭐 예약 시간 이런 거를 그냥 들어서 얘기한 거고요. To buy tickets, 내가 티켓을 사기 위해서 내가 5시간 동안 그 시간을 기다렸다 이렇게 얘기한다고 만약에 한다면 이거 to buy tickets 하는 이거는 무조건 그렇게 쓰인다. 부사적 용법으로 쓰인다는 거야. 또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야. To eat dinner, 저녁을 먹기 위해서 I bought some pizza. 내가 피자를 샀다. 뭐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야. 그렇게 간단하게도 쓸 수 있는 거야. 알겠죠? I'm Jennifer. I trained and took care of Max for a long time. 자, 나는 제니퍼예요. I trained. 내가 trained and took care of. 지금 이게 동사죠, 그죠? 과거, 과거 이렇게 지금 연결되어 있습니다. 내가 훈련시키고 그리고 돌보았다. 맥스를 for a long time. 오랜 시간 동안 이런 뜻이죠. 자, Max is a great actor. 맥스는 아주 괜찮은 배우다. 하지만 he sometimes gets too excited when a lot of people are around. 그러나 그는 가끔, 자, 여기서 아까 전에 나왔죠. always처럼 sometimes s 나왔죠. 그렇지만 동사는 gets이기 때문에 얘는 부사니까 제쳐두고 he gets 할 때 s 붙인 거 잘 보세요. He gets too excited. 자, 그가 너무 흥분한다. When a lot of people are around. 많은 사람들이 옆에 있을 때 이런 말이죠. So I use hand signals to calm him. 그래서 나는 수신호를 쓴다 이런 거야. 손신호를 쓴다. To calm him. 그를 진정시키기 위해서. 여기서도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으로 쓰여요. I use hand signals. 주어 동사 목적어로 끝났어요. 그래서 얘는 부사적 용법입니다. 그를 진정시키기 위해서. Who am I? 내가 누굴까? I'm an animal wrangler. 나는 동물 조련사다. 이런 거죠. 자, 다 필기했습니까? Done? My name is Emma and I'm a film editor. 자, 내 이름은 엠마고요. 그리고 나는 영화 편집자입니다. 이런 뜻이에요. 나는 영화 편집자입니다. My work begins after the shooting is over. 자, 나의 일은 begins 시작됩니다. 뭐 후에, 뭐뭐 후에라는 뜻이죠. 뭐 후에. The shooting, 촬영이 is over, 끝나고 나서 이런 뜻입니다. 접속사죠. 지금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의 문장이 왔으니까.
자, 그래서 to create a better story. 자, 이거 to create a better story하고 콤마 나오고 또 주어 동사의 완벽한 문장이 나왔어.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 이거는 무슨 용법이에요? to 부정사의 무슨 용법이야?
없어.
부사적 용법이고 해석은 어떻게 한다? 해석 뭐뭐 하기 위해서.
뭐하긴.
그래서 더 나은 이야기를 만들기 위해서 I can change the order of scenes. 자, order라면 이거 무슨 뜻이었어요? 순서죠. order가 선생님 아까 뭐랬어? 명령하다라는 뜻도 있고 하지만 여기서는 명사로 순서라는 뜻이야. 그래서 I can, 그리고 우리 order 또 다른 것도 있었잖아. 주문하다도 있잖아. 맞지? 그렇지만 여기서는 순서다. 그래서 나는 그 장면, scenes라고 하는 건 장면들이라는 뜻이거든. 장면들을 순서를 바꿀 수 있고 or 또는 I can delete some of them. 여기 can에서 1번으로 걸리고 이게 can에서 2번으로 걸리는 상황이에요. 나는 그것들 중 일부를 지울 수도 있다. 이런 말. Storytelling skills are important for my job. 자, storytelling skill. 이거는 storytelling 능력이라는 거죠. 이거 skill은 능력이라는 뜻이야. 여기 S가 붙었으니까 are 쓴 겁니다. 그래서 storytelling skills are important for my job. 내 일에는, 내 직업에는 스토리텔링 능력은 굉장히 중요하다. So I read a lot. 그래서 나는 책을 많이 읽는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I'm Chris and I'm a Foley artist. 자, 나는 크리스예요. 나는 Foley artist예요. 아까 Foley artist가 음향 만드시는 분이라고 했죠. 그죠? I create sound effects in my studio when recording on location is not easy. 자, I create. 나는 만들어요. 무엇을? 소리, 효과음을 이런 뜻이지. 그러니까 이거는 음향 효과라고 보면 되겠죠. 음향 효과를 만든다. 어디에서? In my studio. 내 녹음실에서, 뭐 작업실, 뭐 스튜디오 하면 작업실, 녹음실 이런 뜻이겠죠. 그죠? 내 작업실에서 음향 효과를 만든다. 뭐 할 때? When recording on location. 자, recording on location이라고 하는 거는 이게 location이 현장이란 뜻이거든. 현장에서의 recording, 녹음이 is not easy. 쉽지 않을 때 내 작업실에서 음향 효과를 만든다. 오케이. Listen carefully. 잘 들어봐. Do you hear the sound of waves? 자, 파도 소리가 들리니? 이런 뜻이야. I made that sound. 자, that sound라고 하는 거 여기서는 that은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죠. 지시 형용사. 내가 그 소리를 만들었어. 뭐로 만들었어?
With rice. 쌀과 and a plastic container. container이라고 하는 건 용기, 그릇이라는 뜻이야. 플라스틱 그릇으로 그릇과 쌀로서 내가 그 소리를 만들었어. Doesn't it sound real? 아, 그게 진짜 같지 않니? 이런 말이야. 자, 진짜 같아 하면 어떻게 대답해야 돼?
Yes, it does.
Yes, it is. Yes, it does. 이러지. Yes, it does. 그렇게 들려. 이렇게 되겠지. 그지? 아, 진짜 안 같아. 이러면 No, it doesn't sound real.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이제 한번 해봤습니다. 자, 질문 있으면 할까요? 자, 너희들도 지금 계속 보고 있지만 여기서 to부정사가 많이 나왔죠. to부정사 많이 나오고 접속사 when도 여러 번 나왔어요. 그죠? 이런 것들은 좀 유념해서 봐야 됩니다. 시험 문제로 나오면 상당히 조금 너희들이 헷갈리게 만들어낼 수도 있어서, 자, 첫 번째로 to부정사의 용법을 잘 구분할 수 있어야 되고 해석도 잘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 to부정사 앞에 나오는 거 있죠. 아까 to부정사 나오고 콤마 치고 문장 나오는 거, 그런 거 서술형으로 낼 수도 있어요. 선생님이. 응? 뭐뭐 하기 위해서 뭐, 나는 뭐뭐 해야 한다. 뭐 이렇게 쓴다든지 그런 거 잘 봐야 됩니다. 알겠죠? 자, 수고했고요. 열심히 공부하고 또 잘 본문 내용 기억나지 않으면 영상을 한 번 더 돌려보도록 하세요. 알았죠? 수고했습니다.